오늘은 디모데전서 1장 3절로 11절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를 세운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세계 곳곳이 이상기후로 인해 고통하는, 그리고 6호 태풍 카눈의 진로에 주목하고 있는 정말 불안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주님, 이 땅 속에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섬기게 된 과정을 설명합니다. 로마에서 2년간 옥에 갇혔던 바울이 석방된 후에 디모데를 데리고 그레데 섬을 지나 마게도냐로 가던 중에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었다고 하면서 그 이유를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하지요. 3절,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여기 주목해야 될 단어가 권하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파라칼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도움을 요청하거나 간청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거짓 교사들의 미혹이 있어 자신과 동행하게 된 디모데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간청해서 디모데가 에베소에 머물며 사역하게 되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신실한 동역자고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가 자신과 동행하면 바울 입장에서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감옥 생활을 하다가 풀려난 그에게 디모데의 동행은 그야말로 천군만마와 같은 아주 소중한 힘이죠. 그러나 바울에게는 그런 자신의 유익보다 이단에 의해 혼란한 교회를 세우는 것이 더 소중했기에 디모데를 간청해서 그곳에 머물도록 한 것이고, 디모데는 또 그런 스승의 간청 앞에 순종해서 그곳에 머물러서 섬기고 있는 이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진 삶의 기준, 디모데가 가진 삶의 기준을 오늘 아침 이렇게 느끼게 되는데요. 자신의 유익이 아닌 교회의 유익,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자신의 유익들을 다 내려놓고 그렇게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를 파송하고 또 스승의 그런 권면 앞에 순종되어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 있는 이 아름다운 삶을 오늘 아침에 묵상하며 배우게 됩니다. 오직 모든 기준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두고서 그의 삶을 살아냈던 바울의 열정, 그리고 그를 본받아서 복음의 일꾼이 된 디모데의 열정, 그 아름다움이 오늘 아침에 정말로 많은 감동을 저에게 줍니다. 문제는 이렇게 바울의 간청으로 디모데가 머물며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이 섬김의 목적지에 대해서 그를 어떻게 엉뚱한 교훈을 가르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5절에 보니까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소망했던 거죠. 논쟁을 만드는 교훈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교회를 섬겨야 한다. 이것이 디모데를 파송한 바울의 이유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지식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 없는 믿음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선한 양심 가운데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이제 그 디모데가 섬기는 에베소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 편지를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천 모두에 바울이 지금 무엇을 하는 거죠? 내가 너를 파송한 이유를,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 기준을 설정해주고 있는, 너 이 기준에 오늘 있니? 이렇게 묻고 있는 것과 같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거짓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 자신의 권위와 이익을 위해 불순한 동기로 사역함이 아니라 영혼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가르치는 이 기점이 오늘 변하지 않고 있느냐, 바울은 디모데에게 묻는 것입니다. 사람 안에는 모두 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죄의 욕망이 있지요. 남을 가르치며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고 싶고 다른 사람을 지적하며 자신은 그렇지 않음을 드러내려는 욕망들이 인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그런 변론을 이루는 교훈이 아닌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고 영혼을 사랑하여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그 뜨거운 열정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 거짓 없는 믿음이어야 한다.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지요. 바울은 디모데를 파송한 그 이유를 다시금 상기시키며 디모데를 격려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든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회가 세워지기를 바라는 바울의 제자를 향한 또 교회를 향한 사랑이 오늘 아침에 큰 울림으로 제게 들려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 필요하지만 거짓 이단과 율법적 변론을 일으키는 이들로 늘 혼란스러움을 사단은 조장하고 있는 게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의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6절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그러니까 진리의 그 거짓 없는 믿음으로 사랑으로 전하는 교훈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듯 뭔가 아는 듯이 전하지만 실제로 그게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져버린다는 것이요. 진리는 지식이 아닙니다. 진리는 생명입니다. 이 진리는 영혼을 자유케 하는 능력입니다. 이건 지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머리 좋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선생이 되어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문제를 진단하며 헛된 말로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지 말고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하라, 이렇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가 나옵니다. 주님, 이 하루의 삶에 논쟁을 일으키는 헛된 말로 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진정 영혼과 교회를 향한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사랑으로 영혼을 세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찌하든지 어렵고 혼란스러운 때에 주변의 사람들이 힘을 얻게 하소서, 세워지게 하소서, 섬기는 교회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하는 이런 기도가 막 속에서 울려나옵니다. 주님, 오직 주님이 드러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사랑이 담긴 복음을 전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 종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영혼은 어떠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영혼은 여러분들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우리가 바뀌고 있고, 정말 누군가의 스승이 되려고 누군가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려고 오늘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이 잊어버려진, 거짓 없는 믿음을 놓친 그런 우리의 신앙의 양태들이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발견되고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졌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삶, 새로운 역사, 새로운 증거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로 세워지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